기본 6마리 링크인데 6등이야 계속. 탈주. 힘들어 진짜.
난 욕심 안 내고 오늘 예능 안 찍고 딱 내가 정석 공장 공략으로 진행하겠어.
뭐지?
파장 줘.
이거 뭐지? 옛날에 카라잔 파멸 갈 때 썼던 방법인데 어투맨 있는데 가서 어투맨 치면 몹들 다 오거든요?
응.
<laughs> 그거 다 몰아.
바로.
그렇게 어투맨 한 대 쳐가지고 리셋 시키고 쫄들 다.
누굴 죽이려고.
우리
그거 못 잡을 텐데. 경화 18탄이면 못 녹여요.
아니 16단이에요 이거.
그때도 잠 좀 잘게요님 아니었나? 여기 이렇게 멤버가 한번 이렇게 온 것 같은데?
아, 그때 내가 거기 1렘 잡고 넘어가는 불의 땅 구간에서 내가 다 몰라 그래서 전멸났잖아.
그때, 어, 빵 줘, 빵. 빵 줘!
어? 멤버가 뭔가 그때 멤버 같은데?
빵 셔틀이 빵을 안 깔아놔. <laughs> 그때 바람도님. 아닌가?
아니야, 신기님이었어.
맞아, 그때
신기님이었는데
어, 담님.
맞아.
담님 맞다.
그때 그래서 잠점잘
그때도 요렇게 온 것 같은데?
이, 다시 또 온 것 같은데 여기에?
기원님한테 저희 원래 이런 사람
그때 그 멤버 다시 왔네?
카운트 좀 줘.
제가 원래 그런 딜러는 아니에요.
이거
제가 레이더가 3267점이거든.
그래, 내보고 하이골 감. 아, 그때도 경화였다. 그래갖고 내보고 갈림 몰았다고. 저걸 잡고 몰았어. 어쩌고저쩌고 막 보시면 됐잖아.
일단
그래, 그건 잡고 몰았어야지.
카운트 카운트
3100점 이하는
아, 시끄러. 빙대가 개딱질해가지고 죽을 거 아니야.
카운트 빨리 줘. 바로 들어밖에. 잠전이 그때 우리 개욕했을 텐데.
아이, 팔신화 딜러입니다.
이거 화신 안 끼는 거 봐.
팔신화 딜러. 영웅 올주왕 딜러예요. 영웅 올주왕 딜러.
아, 곰대 고무대로 오지. 저도 두 명 한번 가보고 싶다. 재밌을 것 같아.
차단 누가 하고.
이거 차단할 거 별로 없어.
여긴 스턴 같은 그냥 광역 차단 중요하지. 거기 불의 땅 차원문 같은 거 끊어야 돼. 그러니까 비격이 진짜 좋아. 이거
화법은
아, 씨발
보기잖아.
썬킹 있어도 딜이 이렇게.
버섯자 왜 이렇게 느려?
보기면 차단이 5개 있는 클래스인데 혼자 끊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차단이 왜 다섯 갠데?
응방, 비난, 참회 또 뭐 있지? 5개로 알고 있었는데.
참외는 시전 시간이 있는데 그걸 왜 써?
하여튼 뭐 5개 있는데 내가 알기로. 그 눈뽕 같은 것도 있는데 눈뽕으로 끊던데.
그건 특성이다.
돌아온다니까 이거 한 사이클 돌리면. 맞아, 비격까지.
비격은 불일 건데. 불의 복이 아니면 뭐.
난 끊었다.
밑에, 뭐야, 밑에 왜 올라왔어, 이거?
빙대지 쉬네.
어?
괜찮아, 괜찮아. 파열 풀렸어. 잡아도 돼.
여기서 동전 밟고 죽는 게 꿈에서 봤던 것 같은데?
뭐야, 이거. 아, 뭐야, 이거, 뭐, 갑자기 알탭 눌러줬어, 이거.
꿈에서 봤대.
아, 이거 알탭 눌러줘서 딜을 못했네, 이거.
잠존님 봤죠? 우리 이런 사람입니다. 아, 안 죽어요, 잘. <clears throat> 캑캑캑. 걱정하지 마세요.
아니야, 저 밑에 있는 애들 분명히 빙대가 데리고 왔을까? 척살기였지. 당장 안 빼?
적절하게 안 꼈는데?
근데 밑에서 오면 별똥별의 확률이 한 95%예요, 제가.
그래, 이거 100% 조드야.
나도 모르겠는데 밑에서 와, 가끔.
아, 근데 잠존이 힐 잘한다.
4중까지는 이제 그냥 해도 되겠다.
사중은 힐 안 들어와도 한 딸피 정도 남을걸?
8층까지 해.
6중부터는 쿨기 돌려야 돼. 내가 알기로. 아니면 힐러 스페이 좋거나, 깡힐로 올리려면.
빙대 딜 못하게 질질 끌고 가야 되겠다.
내가 그냥 말 걸고, 내가 말 걸고 올게, 그냥. 말 걸고 와야겠다. 난 지금 포기했으니까.
아니, 빙대 딜 못하게 질질 끌고 다녀야 되겠다.
아, 이거 탱이 트롤이야, 이거. 아.
힐이 안 돼, 나도. 이거 뭐야.
아, 이거 왜 이렇게, 이 좁은 데 들어가면 동전 다 맞을 거 아니야.
공으로 들어가. 힐러보다 안 통해.
아, 미터기 초기 안 했네.
그때도 내가 딱 여 위치에서 빵 먹었던 것 같은데.
아니야, 난 초기화 돼 있어.
나 초기화야겠다, 나도.
이거 불의 땅 이거 다 모아야 되는 거 알지?
지금까지 다 똑같아.
<laughs>
보여줄게. 지금 딱 이렇게거든?
아니, 그때는 저기 애드나서 한번 전멸하지 않았었나?
야,
그때 한두 번 전멸했어. 여기서 한 세 번 죽을, 다 세 번인가 네 번 죽었지.
곰대 1등이네. 곰대 1등 이거, 뭐지? 헤르데 잘못이야.
<laughs> 왜?
원딜 딜 못하게 들어가 버렸어.
맞아, 이거 개 트롤했어, 이거.
나 저기, 님들아.
아, 이거 추방할 거야, 이거.
거의 못 쳤어, 나도.
저 이거 저 말 건 거 몰라요?
그니까.
나 말 걸고 왔잖아, 지금.
그래, 곰대집 말 걸고 왔어. 왜 이래?
저 반주 말 걸고 왔어. 어? 그때도 이거였던 것 같은데?
아, 뭐야, 이거 왜 쳐졌지?
이거 좀 쉽던데, 그나마. 빗자루가 어려웠어.
가자.
가마솥이 어려워.
그때도 이거였어. 내 기억에. 아닌가?
몰라, 이게 좀 쉬워, 그나마. 그 빗자루보다. 빗자루 좀 어렵던데. 아, 이거 캐스팅 끊긴다.
아, 어디다,
어.
휩쓸기가 뭐지? 아, 이거구나.
누굴 쳐야 돼, 이거?
이거 그냥 멀록 치면 돼, 멀록. 지금 두 개 같이 붙여놨잖아, 일부러.
나 몸에 뭐 생겼는데? 잡았는데도 까먹었어. 어떻게 잡았는지, 예전에.
빨리 토니 잡아.
클릭이 안 돼, 몇몇 몹들이. 죽어서 그런가?
목 갖고 올게요.
몰아갖고 온다고?
응, 갖고 올게.
이 새끼 왜 안 죽냐? 버그인가?
뭐야, 나 왜 피해 나왔어?
걔네 원래 안 죽어. 그냥 냅둬.
아, 뭐, 버그가 있어.
여기다 기록 채워야겠다, 이걸로.
전투 안 풀려. 자원이나 쌓여있다. 아, 버그인데 지금 전투가 안 풀리는데 이러면?
어떻게 몰고 오는 거지?
너무 많이 몰고 오면 안 돼.
6마리.
이게 왜 이렇게 튀어나가지?
벽돌. 자포 간다.
최종막을 시작하자.
힐 바꿔, 힐.
아, 물빵. 나의 힐러. 또다니 왜 계속.
얘 달고 갈게요.
이건 뭐야? 이거 갑자기 왜 온 거야, 이거?
얘 로모라서 와.
뒤에 한 마리 있다. 헤르데 살려줘. 아파. 아니, 그렇게 많이 안 몰아도 된다니까?
나 도발 넣었거든?
하열이라. 죽어, 우리.
아니. 이거.
이거 여기 안에 있는 애들인데.
이잖아.
10중이다.
오케이, 끝.
오케이, 살렸다, 우리.
와, 이거 되게 잘하신다, 김교님.
야, 이건 내가 딜 끊어서 살았다, 진짜.
그니까.
나도 딜 끊었는데.
여기 아래에, 제발 한 무리만. 아마 쿨 없을 거야, 신기. 우리 다. 차원문? 차원문?
일단 나는 한 번 짤함.
난 겹친 것 같은데? 근데 차원문은 괜찮아. 차원문 터지는 데미지가 있어서 그러지. 나오는 몹은 뭐
차원문이 그거 아니야? 광역 데미지? 바로 죽던데, 경화 때. 아니, 낮아서 그런가?
다 터뜨릴 거지? 얼른 터뜨려야겠다. 한 번에 그냥 빨리 잡는 게 나아. 사고리탐이 말하는 거 봐. 화타가 와도 못 살린대.
<laughs>
설마.
내가 이거 피 맞춰서 빼서 그래.
와, 이거 내가 지금 딜 조절 얼마나 하고 있는데, 지금.
그러니까 내 지금 피 맞춰서 빼고 있다니까? 1, 2 하나씩 클릭하면서. 강화처럼.
아, 이 피 맞추려 얼마나 힘든지 알아, 지금?
아,
힐 좀 바꾸고 가자.
오박 켜줬잖아.
한 팀만 받으면 되는데 다 뛰어, 보면. <clears throat>
난 빵 먹을 거야. 왜 그래?
난 몸이 허약해서 강화 때 이거 몰고 올 때 진짜 냄새 났는데.
<laughs> 아니야, 그때도
진짜 어마어마한.
그거랑 뭐 끌고 와서 우리 죽는 줄 알았는데? 나 도대체 공변한 기억이다.
이거 손전등이랑 얘네를 같이 끌고 와가지고, 그때
어? 아, 맞다. 방어 아니지? 안 내놓는다.
강화 때 손전등이랑 얘를 같이 끌고 와가지고.
8층인데?
보스 못 만들라고.
얘가 그때 다 먹었었잖아.
저님 좀,
아이씨, 빠졌다.
근데 이거 안 잡아도 될 텐데?
야,
하층 남지 않아? 퍼센트?
아니야, 모자라.
안 남아. 이렇게 잡아도 위에 있는 애들.
어, 뭐야. 나 죽는다, 나 죽는다, 나 죽는다.
어, 죽어. 그리고 몹도 안 하는데 왜 치고 있어?
아, 이거 진짜.
10중이다, 10중.
아닌데. 하층 여기, 이거 이렇게 많이 안 잡던데.
어,
아,
아, 저거 터졌다.
아, 나 살았다. 아, 역시.
발 터졌다.
이거 전율만 같이 안 터져서 살았는데.
역시 잠점잘게요님 누굴 죽여야 되고 누굴 살려야 되는지 너무 잘 알고 있어. 쩌릴러야, 쩌릴러. 인정해드립니다. 인정. 쩔힐러.
호작 터진 주제에.
저 뒤에 애들 하는데? 중데스트?
야, 이거 잡, 아, 뭐야.
아, 뭐야, 이거 뭐야, 뭐야, 이거 뭐야.
아, 진짜 너무한다, 너무해.
아, 살려줘, 제발.
자, 내가 생각할게.
빙대스키를 죽여.
일단 점점님 죽었으니까,
어, 나이스.
근데 어글이 안 잡힌다. 도발을 안 올려놔서.
잡님, 내가 이야기했지. 법사만 죽이면 된다고. 그럼 다 살 수 있어.
아, 방금 잠점잘게요님 딱 나만 살리고.
어디, 헤르도 어디서 죽었냐?
역시
나 계단 아래.
도대체
어디까지 도망가서 죽었어?
여기 계단.
저기서 왜 죽은 거야?
아니, 거기 말고 여기 계단.
얘를
바로 옆에 의자 있는데.
희사거리 안 나왔으면.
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야, 여기 밑에 봐봐.
여기 있으니까 힐 사거리가 안 나오니까 죽지.
그러니까.
아니야. 저거 뭐지? 저거 하면서 빠진 거야.
벽을 못 뚫는단 말이야, 힐은. 여기 있으니까 힐 못 받는
아, 이거 진짜.
여기 위에서 쳐다봐.
아, 위에 있다 떨어졌어.
밑에서, 위에서 관전해. 밑에 쳐다보자. 저 죽어있는 거.
아니, 법사 죽일 생각하지 말고 본인 살궁리나 하란 말이야. 자꾸 나를 죽이래.
여기서 딱, 이거 피하는 걸 보면 알 수 있지. 제일 먼저 가서 생명지기 혼자 간 사람, 혼자서 살려는. 우리 셋은 뒤에서 이렇게 서로 피해주고, 양옆으로.
<laughs> 그럼, 양옆으로. 서로. 이거 다, 이거 배려와 봉사, 이거, 뭐야, 이거, 진짜.
생명지기 혼자서 그냥 앞으로. 우린 움찔움찔 했잖아.
뭐야, 우리 탱 어디야?
<laughs> 탱 어디서 저기서 이렇게 돌아오냐?
우리 탱이 우회 타격하는데?
거야. 아,
일자신가 본데?
아, 이거 용숨으로도 안 잘리네?
안 잘려, 안 잘려.
어, 안 잘려.
태풍 아까 되던데.
아, 태풍 손전등 잘려?
태풍 끊기더라.
이거 좀 많은데? 그럼 나 쉬어야겠다, 좀.
나 일단 다 해봐. 끊는 게 나을 것 같은데?
10중이다.
난 얼방씀.
난 재생 계속 돌리고 있어.
어, 아, 살렸다. 나 엎었음. 업보에 마이까지 눌렀다. 죽을 것 같아가지고.
와, 이건, 역시 신기가.
신기가 좋아. 세기는 확실히.
잘 끊겼나?
근데 헤드도 좋아. 깡일량에서는 헤드도 잘 나와. 유틸이
근데 전율 때 웃을 수 있는 거는 헤드 아니야?
신기보다 그래서 그렇지. 여기서 마음 파기자로 쓴단 말이야, 누가. 그거 차단 안 되고 스턴이나 이런 거 끊어야 돼.
아이씨, 뒤에 걸 10중 아니야?
아니, 님이 몰고 왔는데 몇 마리인지도 모르면 어떡해요. 이거 5마리 몰고 왔잖아.
이거 다 몰아요.
여기 로모 있다, 왼쪽에 두 명.
잡고 가면 되지 뭐. 이거 잡고 저 앞에 거, 저 여신 앞에서 잡을게요.
스턴 걸렸다. 아, 이 퍼센트 맞췄어야 되는데. 못 맞추겠네.
아, 뭐야.
핑태 왜 죽었냐?
이거 갑자기 뭐 사냥개가 붙더니 기절당했는데?
방패 강타 맞았잖아.
얘네 소환해. 누군지 모르겠는데, 쫄들이.
아니, 사냥개한테 맞아서 기절당해서 방패 강타를 맞은 거야.
사냥개를 빼자.
일단 한 마리 잡고.
전부 쓸 걸 그랬나? 전부 쓸 일 없을 것 같은데, 이렇게.
아, 쓰지마, 쓰지마.
쏘하면?
나중에
몰랐어.
아이,
모르스에서 어떻게 될지 몰라.
이번 주 모루스, 그, 뭐야, 그 바닥 까는 애.
보수 그냥 다 몰면 안 돼? 팩만 안 주면 되잖아.
모로스
그니까
아니, 바닥 까는 애라.
방쳐도 돼요. 어차피 폭군도 아니라 어차피 그냥 우리 광들이
광초가 될 것 같긴 한데.
바닥 까는 애인데 괜찮겠어?
너무 좋아서 광들 치면 다 녹을걸? 순식간에?
나 템서 뭐, 안 못했는데? 아, 나다.
겹쳤다, 차다.
어차피 겹쳐서 안 써. 끝났어, 차단. 그냥 원큐 잡나?
참여 아직 18초야.
야,
아, 나야? 돌아버리겠네.
아, 그냥 콜기 돌릴 걸 그랬다, 씨. 콜기 아끼고 있었는데. 저것도 쓰려고. 밑으로 갈 거야? 담 넘어갈 거야?
담 넘어.
도둑놈이네. 애드 내는 거 봐, 또. 아, 빙제스트, 진짜.
와, 이거 누구야, 이거 애들. 아.
몹이 어디서 오는지도 모르고 아주 그냥.
그럼 애들 땡기면 얘네 같이 잡자.
어둠, 오케이.
뭘로 끊은지 못 봤지?
내 태풍으로 끊었어.
내가 그걸로 끊었어. 허리띠로 끊었어.
내가 용숨으로 끄는 것 같기도 하고.
아, 이거 조드로 와서 차단까지 지원해야 돼?
내가 허리띠로 끊었다니까.
<laughs>
어째 우리 이쪽에 좀 많이 잡아서 위에 안 잡아도 될 것 같긴 하다.
이런 파티는 딜하기가 힘들어. 많이 써야 돼서. 딜.